예, 안녕하십니까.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네, 어떤 종목 고민 있으신가요?
마이크로프랜드요.
네, 마이크로프랜드요.
예.
예, 매수가와 비중은 어떻게 되시나요?
매수가는 구천 원이고요.
네.
비중은 삼십 퍼센트예요.
네, 구천 원에 삼십 퍼센트면 지금 약간의 수익을 보고 있으시네요, 시청자님.
네네.
네, 언제쯤 매수하셨을까요?
한 삼 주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삼 주 정도요. 얼마 되지 않으셨네요. 이 종목 어떤 이유로 매수하셨나요?
네네. 어, 매동 보니까 여러 기관들이 매집하고 또 공장 증설하고 전망이 있어 보여서 샀는데 그렇게 큰 변동은 없어요.
음. 음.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예, 예.
네. 음.
그래서 전망이랑 목표가랑 손절가랑 만약에 추매하면 얼마 정도가 적당한지 그게 궁금해서요.
음. 예, 알겠습니다. 수급이랑 전망이 좋아서 어, 매수를 하셨는데 생각보다 지금 수익이 내, 나지가 않아서 고민 있으신 것 같은데요. 바로 한번 종합적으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전문가님 마이크로프랜드 구천 원에 삼십 퍼센트 보유 중이라고, 보유 중이라고 하시는데요. 이 종목 앞으로의 전망, 목표가, 매도가 종합적으로 진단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장님 반갑습니다.
예, 밤늦게 수고 많으십니다.
네, 예, 야, 우리 그 시장님 그 약간의 좀 수익을 이제 보고 계시는데요.
네. 네네.
어, 일단은 우선적으로 해서 이제 반도체 섹터를 이제 봐야 돼요. 반도체 지금 어떻습니까, 우리 시장님?
네네. 좋죠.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물론 이제 산업은 좋죠.
좋죠.
예, 산업은 좋은데 삼성전자하고 지금 이제 주가 흐름 자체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
네네.
옛날만큼 안 좋죠. 그죠?
네. 네.
예, 옛날만큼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이제 최근에 환율도 많이 꺾였고 여기에 따라서 이제 반도체라든가 삼성에서 나름대로의 설비 투자를 삼십조 원 정도를 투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일시적으로 올라갔다가 지금은 다시 한번 이제 조정 장세예요.
네. 네네.
어, 지금 이제 미국 증시 같은 경우도 아이티가 주가 돼서 이제 상승을 좀 주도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이제 아이티 업종 자체가 지금은 여러 가지 요건상 지금 주도적으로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에요.
네. 네.
그래서 삼월 달 같은 경우는 이 반도체가 과연 올라갈 수 있을까 물음표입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반도체를 딱 하나 정도를 제시를 해드렸었는데 예, 그 종목하고 비교를 해보시면은 어, 제가 드렸던 종목이 상대적으로 더 메리트가 있어요.
음. 네네.
그래서 마이크로프랜드 같은 경우도 나름대로 해서 나쁘지 않습니다.
네.
이 검사 장비 쪽에 해당이 되고 있는 종목인데 다만 주가 탄력도라든가 앞으로에 대한 비전을 봤을 때는 그렇게 아주 매력도가 높은 그런 종목은 아니거든요.
네네. 네.
근데 우리 시장님께서 종목 선정은 나쁘지 않게 하셨어요.
네네.
그래서 제가 어떻게 설정을 해드리냐면은 자, 잘 보십시오.
네. 네. 네네.
차트를 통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리게 되면은 지금은 중기 추세 자체가 요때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상장이 되고 나서 어, 작년도에서 조금 이제 어느 정도는 시세가 나왔어요.
네네.
그리고 나서 그 작년도 하반기 바로 이때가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본격적으로 하락으로 해서 떨어졌던 시점이었습니다.
네네. 네.
이때 다 같이 다 밀렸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은 어느 정도는 회복이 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려요.
네.
그래서 지금은 아직까지는 바닥 신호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해서 목표가를 얼마 정도를 설정을 하시냐면은
네네. 네. 네.
오백 원에서 이제 팔백 원 정도가 됩니다. 구천오백 원에서 팔백 원.
네네.
그렇게 목표가가 높지가 않습니다.
네네.
왜냐? 매물대가 좀 심해요. 그래서 구천오백 원에서 팔백 원 정도까지가 일 차적으로 설정하시고 일단은 완벽하게 바닥 신호가 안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을 설정을 한다고 하면은 팔천사백 원 정도로 해서 설정을 하셔야 돼요.
네. 네. 네.
우리 시장님.
네네.
팔천사백 원. 네, 팔천사백 원 정도로 설정을 하시고 어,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재료라든가 일정, 수, 수급은 우리 시장님께서 보시는 것처럼 기관이라든가 외국인들이 야금야금 어느 정도는 조금 물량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강하진 않지만 소리 소문 없이.
네네.
그러면은 제가 제시해드렸던 구천오백 원이라든가 팔천 원, 구천팔백 원 있죠?
네.
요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네네.
그래서 만약에 올라가지 않더라도 다시 한번 질문을 주시면 제가 거기에 따라서 추가적인 답변을 드리고요.
네. 네네.
만약에 구천오백 원, 구천팔백 원 정도까지 올라가면은 반 정도 익절하시고 거기에 따라서 다시 한번 질문을 주시면은 어 제가 이제 반도체라든가 이런 산업을 다시 한번 분석해가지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네네.
자, 요 정도까지 상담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시청자님 마이크로프랜드 일 차 목표가 구천오백 원에서 구천팔백 원대 잡아주셨는데요. 매물대가 심해서 목표가가 높지 않다는 점 염두에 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팔천사백 원을 손절가로도 설정해 주셨습니다.